지금 이제 남부 투어를 다 하고 이제 호텔에 와서 잠깐 쉬고 이제 6시에 제가 타오타오타씨 그 공연을 예약을 했죠. 그래서 예약을 했는데 그게 이제 패키지로 예약을 했는데 그거는 제가 예약을 한 거는 저녁까지 포함이 된 타오타오타씨 공연이에요. 그래서 6시에 픽업을 지금 기다리고 있는데 지금 뭐 한 6분 정도 남았네요. 6분 정도 남아서 지금 기다리면 아마 픽업을 하러 오지 않을까 싶습니다. 여기가 이제 공연장입니다.
나 조금 컸는데? 이건데 그게?
괜찮은데? 치킨 너겟. 아, 오케이. 저희가 이렇게 음료를 받게 된 이유가 있습니다. 제가 호텔 앞에서 원래 픽업이 있어서 픽업을 기다리고 있었어요. 근데 픽업을 기다리고 있는데 저희가 안내받기로는 이제 정문에서 기다리면 된다 해서 저희는 정문에 있었는데 그 버스 현지인이죠. 현지 가이드는 저희가 로비에 있는 줄 알고 로비에서 체크를 하고 그냥 저희가 너무 기분이 안 좋을 뻔 했는데 그래도 다행히 잘 해결돼서 맛있게 밥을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저희도 잘 안 보여요, 햇빛 때문에.
From my eyes create the sun and the moon, and suspend them above the people of the land. The first people, King Matao, the Matao, King.
어떻게 막았길래 차가 저렇게 됐네.
자, 이제 타오타오 타시 공연을 마치고.
여기 있어, 우리 차.
아니, 허언증 있어요 혹시? <laughs> 일단 타오타오 타시 이제 공연 마치고 이제 K마트를 가서 뭐 장볼 거? 장볼 거라고 하기보다는 그냥 뭐 먹을 거 정도? 간단하게 먹을 거 정도를 구매를 하면 오늘 일정이 끝이 납니다. 왜 이렇게 어려워 이거. 타오타오 타시의 전체적인 후기 좋았다. 밥이 맛있었다. 저기 있어 앞에. 또 뭐 있죠? 1번 밥이 맛있다. 2번 재밌다?
그냥 석양이 선셋 시간대
아 맞아. 일단 그 밥 먹을 시간은 진짜 그 석양이 지는데 밥을 먹는 게 진짜 너무 멋있습니다. 그 순간에 딱 밥을 먹을 수 있는 게
거기 무대 가운데서 사진 찍으면
진짜 신의 한 수입니다. 형, 진짜 그게 신의 한 수기 때문에 그거는 저녁 식사는 꼭 추가하셔서, 좀 비싸긴 해요. 사실 9만 원이니까 비싸긴 한데, 그래서 타오타오 타시 공연을 마치고 이제 호텔로, 아니 K마트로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괌의 K마트입니다. 여기 괌맥주 아닙니다. 오늘 이제 남부 투어 마무리하고, 머리 괜찮나? 일단 남부 투어 마무리하고 타오타오 타시 이제 공연도 보고 K마트도, 아니야 K마트 안 간 걸로 할게요. 그리고 K마트 갔다가 이제 거기 뭐 마실 거, 저희 저녁에 마실 거 이렇게 사서 오늘 하루도 잘 마무리했고, 오늘 여행도 오늘 여행 어떠셨습니까?
아, 완전 힘든지도 모르고 돌아다니고 만족하고 시간 가는지 모르고 재밌게 놀았습니다.
네. 오케이. 너무 좋았답니다. 오늘 근데 일단 되게 남부 투어도 되게 만족스러웠고, 뭐 타오타오 타시도 되게 되게 재밌었고, 그리고 내일 어차피 저희가 이제 스노클링이랑 뭐 이렇게 여러 가지 이런 물에서 즐길 수 있는 해양 스포츠를 즐기러 가는데, 내일도 영상 이제 다음 영상이죠. 다음 영상도 많이 기대해 주시고, 뭐지? 다음 <laughs> 영상도 많이 기대해 주시고, 자, 오늘도 영상 봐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 구독하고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눌러주시면 너무 감사할 것 같습니다. 오늘도 영상 봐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 빨리 인사해요, 형. <laughs> 네, 짠 먼저 하고 오늘 수고하셨습니다.
맛있다. 그 막 맥주 맛은 별로 안 나고 망고 향이 좀 되게 강하게 나네요. 아, 맛있네. 이거 한 사가야 되겠다, 이건. 이거는 사가도 될 것 같은데. 이거 맛있네요. 괌. 괌에 오면 괌. 괌에 오면 괌맥주죠.